예, 잘 지내셨어요? 예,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어, 어떻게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죠? 예, 다행입니다. <laughs> 예, 저희는 어제 그, 어, 이제 학교가 하루 쉬는 애들이 이제 쉬는 날이어서 그, 그 여기 크라우더 마운틴에 이제 하이킹을 갔었어요. 근데 이제 그 오후에 갔었는데 이제 날씨도 좋고 뭐 사람도 많지 않고 그래서 잠깐 이렇게 뭐 잘 하고 한 한 시간 정도 하이킹을 하고 와서 보니까 이 차에 유리가 <laughs> 유리가 깨져 있더라고요. 이쪽 이 운전석 말고 이쪽 옆쪽에 유리가 깨져가지고 이제 차를 좀 저쪽에 그늘 있는 데다가 세워놨는데 이제 누가 그 사이에 뭔가 이제 훔쳐가려고 창문을 깨고 어 들어왔더라 들어 이렇게 뭐 가져가려고 여기 이 옆에 이제 글러브 박스를 열, 열어놓고 했는데 그 보니까는 좀 이따 보니까는 그 옆에 하고 또 옆에 있는 차 세 대가 저쪽 그쪽 라인에 세 대가 창문이 깨져가지고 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뭐 어, 가져간 건 없고 어떻게 그 안에 뭐 지갑도 있고 뭐 컴퓨터도 있고 다 <laughs> 놓고 갔었는데 그 다행히 이렇게 뭐 시간이 없었는지 어쨌는지 그냥 조금만 가서 그나마 또 다행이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이 코로나 때문에 더 이제 어려워져서 그러는지 근데 그 종종 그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이렇게 parking lot에 어, 그러니까 항상 어디 가시든지 조심하시고 어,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식일 학교에서는 잠깐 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요새 이게 하도 오래 이제 지나다 보니까는 좀 무뎌졌잖아요, 저희가. 그리고 뭐 얼마가 걸리는지 저도 별로 신경도 안 쓰고 있다가 요새 하도 다시 이게 뭐 올라가네 어쩌네 그런 얘기가 있어서 어, 좀 제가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요. 우리가 어느 정도 상황인지는 알고 또 항상 다 조심하시지만 우리가 조금 더 신경을 쓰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잠깐 그런 걸 좀 찾아봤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게 좀 더 크게 보일 수 있나요? 뭐 저는 안 나와도 되는데 이 화면이 좀 크게 보이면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이제 하루에 이 몇 명이나 어, 이 바이러스에 걸리는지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 여기 중간에 이게 원래 초록색인데 이 초록색으로 보이는 게 이제 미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미국이 이제 삼월부터 보면 이제 쭉 이 올라가서 이제 육만, 육만 칠천 명이 칠월에, 칠월에 이제 하루에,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이제 육만 칠천 명이 걸렸다가 이제 시월쯤 구월 중순이 지나면서 이제 삼만 사천 명으로 좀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하루에 이제 걸리는 사람 숫자가 이제 한 삼만 사천 명 정도로 떨어졌다가 요새 이제 다시 이게 올라가면서 한 육만 명 정도 어, 하루에 이제 걸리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다른 나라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 오렌지색으로 보이는 게 인도예요. 인도. 인도는 처음에 괜찮다가 이 팔월, 칠월, 팔월쯤에 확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거의 구만 삼천 명까지 하루에 이제 걸리다가 이제 최근에 다시 조금 이제 줄어드는 추세긴 한데, 이제 인도가 인구가 많다 보니까 이제 인도에서 많이 걸리고, 그리고 이제 유럽, 여기 영국, 프랑스, 스페인은 이제 초반에 이제 거-, 그쪽에서 좀 이렇게 반짝 올라갔다가 이제 잘 잡히는 듯 하다가 이제 최근에 다시 이 시월, 구월 말, 시월 넘어가면서 다시 이제 그래프가 좀 확 올라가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아직 뭐 미국만큼 많지는 않지만 뭐 하루에 거기는 이제 영국은 한 이만 명, 뭐 프랑스는 한 삼만 명 이 정도로 다시 이제 숫자가 좀 올라갔습니다. 다음 화면 좀 넘겨주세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까 미국 그래프를 다시 이제 빼놓은 건데, 이제 미국이 이제 좀 이렇게 그래프가 완만해졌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추세인데, 미국은 이제 총 이 바이러스가 시작한 이후로 미국에서 팔만 이천사백, 팔, 팔백만이죠. 팔백만, 팔백이십만 사천, <laughs> 팔백이십사만 구천 명. 이게 한국식으로 하려니까 어렵네요. 그러니까 팔백만 명이 넘게, 팔 밀리언이 넘게 이제 걸린 상황이고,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이십이만 명 정도가 이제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이 십만 명당, 인구 십만 명당 걸리는 숫자를 보면 이게 한 이천오백 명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는 미국 전체에서 백 명 중에 한 이 점 오 명이 걸렸다는 소리예요. 미국 인구 총 인구 중에서 이제 백 명이 있으면 한 이 점 오 명 정도가 지금 바이러스에 걸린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하루에 얼마만, 얼마나 죽나, 미국에서, 미국에서 이제 죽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제 죽는 사람의 숫자인데, 이제 이거는 이제 사월 중순이 제일 심했어요. 그래서 사월 중순에는 하루에 이제 이천팔백 명 정도 이제 죽는 사람이 있다가 이게 좀 내려와서 이제 사백삼십 명대로 좀 내려왔다가 요새는 이제 다시 이제 올라가 가지고 미국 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한, 어, 한 칠백사십 명 정도 이렇게, 이건 이제 칠 일 평균을 이제 내서 계속 하루에 얼마 정도 죽나 하는 건데, 이제 미국 내에서는 한 칠백사십 명 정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죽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죽는 비율을 보면, 그러니까 걸린 사람 중에서 죽는 비율을 보면 그게 이제 미국에서는 한 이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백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 걸렸으면 한 이 점 육 명 정도가 죽는 거죠. 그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리고 나서 한국은 이제 찾아보니까 한국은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더라고요. 이 죽는, 이 걸렸을 때 이제 죽는 레이트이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상황은 지금 이런 상황이고, 한국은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컨트롤이 좀 잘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 숫자를 보면 이제 다시 좀 화면을 좀 크게 해주시면, 한국에서는 이, 이 바이러스 걸리는 사람 숫자, 하루에, 하루에 몇 명이나 이제 확진자가 생기는지 이제 그 숫자가 지금 이제 그 삼월 초에 잠깐 이제 한 천 명 정도로 높았다가 이제 쭉 컨트롤이 되다가 이제 팔월에 잠깐 이제 올라갔었어요. 한 사백사십 명 정도 이제 걸리다가 이제 지금은 뭐 한, 한 백이십 명 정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근데 미국의, 미국은 지금 한 육만 명이 걸리는 상황이니까 매일. 근데 이제 그거에 비해서는 이제 그래도 컨트롤이 잘 된 상황인데, 그래도 이게 좀 높아졌다가 이렇게 지금은 한 백이십 명 정도 걸리고, 이제 한국은 총 이제 이만 오천오백 명 정도 이제 바이러스에 걸렸고, 이제 그로 인해서 한 사백오십 명 정도 이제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만 삼천 명이 이제 다 치료가 됐다는 소리고, 죽은 사람 숫자가 이제 사백오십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지금 그 예배가 이제 그 숫자가 높아지면서 잠깐 한 두 달 정도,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예배를 못하게 했다가 이제 예배를 다시 드렸다가 이제, 이제 최근에 다시 두 달여 만에, 그러니까 저번 주부터죠. 저번 주부터 이제 예배를 다시 드릴 수 있도록 했는데, 그게 이제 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그 교회에 총 들어오는 그 숫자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교회 여기에 총 이제 참석할 수 있는 이 예배 공간이 뭐 한 백 명 정도 들어오는 공간이다 하면 한 삼십 명 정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선에서 지금 이제 예배를 다시 재개를 하고 저번 주부터 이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노스캐롤라이나, 우리 주 노스캐롤라이나 주의 상황을 보면, 어, 여기도 이제 이 바이러스, 이건 하루에 이제 걸리는 사람 숫자인데요. 이제 노스캐롤라이나 주에서는 이제 피크일 때 한 칠월 한 팔월 정도 됐을 때 이제 이천 명 정도 하루에 이제 계속 이천 명 정도 걸리는 수준이었다가 이게 시월 초에는 한 천 명 정도로 떨어졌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다시 지금 올라가면서 지금 평균적으로 이제 최근에는 한 천팔백 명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근데 지난 어, 어제죠, 엊그제, 그러니까 목요일 통계로는 이천칠백 명이 걸렸다고 합니다. 목요일 날은. 그래서 지금 다시 이 숫자가 옛날 피크일 때보다 좀 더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이천 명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제 그 하루, 그거는 이제 하루지만 이제 평균을 내보면 이제 그렇게 높지는 않겠지만 이 목요일 날, 지난 목요일 날 최, 최근 그거는 이천칠백 명이 걸렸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어, 뉴스에 이번 주에 이제 계속 제가 좀 이렇게 관심 있게 봤는데, 그 한, 이 왜 이렇게 높아졌나 봤더니 그게 이 저쪽 이 베리스 포드 로드에 있는 이 여기 United House of Prayer이라는 그 교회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최근에 이 바이러스가 이제 발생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뭐 예배는 아니고 이제 지난 시월 사일부터 십일일까지 이, 이 교회에서 무슨 큰 이벤트가 있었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무슨 어, 이, 이 쪽 이 교단이 모여가지고 무슨 행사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에 한 천 명, 천 명 넘게 이제 밖에서 또 안에서 이렇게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걸로 인해서 이제 그 교회에서 이 관련돼 가지고 나온 확진자 수가 이제 어제 기준으로 아마 팔십삼 명 정도 됐다고 해요. 그 이 숫자가 이제 팔십삼 명 정도 되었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한 세 명 정도가 이제 어, 죽고, 그리고, 음, 그 교회 그 행사에 이게 또 아틀란타하고 뭐 버지니아 쪽에서도 이제 참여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렇게 됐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아직 풀리지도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이 천 명이 넘는 그런 가 이렇게 계획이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최근에 이제 이 메클렌버그 카운티에서 그 교회에 관한 소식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그것 때문에 지금 이제 또 좀 더 높아진 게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노스캐롤라이나 한 이천여 명 정도 걸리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 이 phase 쓰리에 있잖아요. 이 주지사가 이제 명령을 해가지고 이제 처음에 이제 오픈하는 단계가 이제 phase 원에서 투에서 이제, 이제 최근에 이제 쓰리로 넘어간 게 이제 시월 이제 들어오면서 쓰리로 넘어가면서 이제 조금씩 더 이제 오픈을 하는 상황인데, 이게 이제 저번 주에 다시 좀 연장이 됐어요. 이제 쓰리가 이제 최 최소한 이제 십일월 십오일까지는 계속 phase 쓰리를 유지하고, 그리고 그 phase 쓰리인 상황에서는 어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예배할 수 있는 건 계속 스물다섯 명 인원을 제한을 하고 있는데, 어 그게 이제 지금 십일월 중순까지는 계속 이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바이러스가 지금 높아지는 상황에서 이제 잘 이게 컨트롤이 돼서 이제 phase가 점점 풀리고 해야 되는데, 이게 날씨가 추우니까 또 사람들이 아무래도 밖에서보다는 또 안에서 모이는 일이 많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높아질 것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 항상 저희가 뭐 이것 때문에 너무 막 물론 조심하고 해야겠지만 또 너무 이렇게 어, 좀 무섭기도 하죠. 어떻게 이게 어디서 걸릴지도 모르니까. 그래서 항상 어, 하지만 이렇게 어, 예배하실 때도 어, 항상 조심해서 지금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하시고, 지금 이 상황이 이렇다는 걸 항상 아시고, 이제 높아지는 상황이라는 걸 아시고 좀 더 조심하시고, 이게 좀 너무 오래 이게 지속이 되다 보니까 좀 귀찮기도 하고 이제 아이 뭐 좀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좀 이렇게 마음이 해이해지는 것도 있을 텐데, 그래서 항상 조심하시고, 그래서 얼른 더 이게 이제 컨트롤이 돼서 조금 더 이렇게 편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 또 항상 기도하시고, 우리 또 이 어, 마지막 시대를 살면서 조금 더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가 잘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어, 선교지 소식 보고 안식일 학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